대한민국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든든한 지원군 생활체육팀닥터, 저는 생활체육을 맡은 이주영입니다.
김지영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교수님, 예전에는 이 등산인이라고 하면은 어머니 아버지 세대를 일컫는 말이라고도 생각이 됐는데 코로나십구 시기를 겪으면서 이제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운동이 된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제 그 동료나 또 우리 레지던트 선생들도 보면은 이제 혼자 주말에 친구들과 같이 아니면 혼자서도 이렇게 등산을 하는 친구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, 주변에서도 이렇게 쉽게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등산인이 늘면서 덩달아 등산 사고도 조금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.
본인의 수준에 맞는 그런 그 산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너무 무리하거나 아니면은 보통 내려올 때는 길이 많이 미끄럽지 않습니까?
네.
이제 그럴 때 뭐 신발이라든지 스틱이라든지 이런 뭐 기본 장비가 필요한 산에서 준비 없이 갔을 때 어, 이런 사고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
딱 예고와 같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오늘 주제가 바로 발목 부상입니다. 영상 먼저 보고 오시죠. 아, 잠깐 쉬다 가자.
어.
낙엽 보고 있으니까 내 젊음도 같이 지는 것 같아.
응. 아, 무슨 소리야. 우리 맨날 회식 때 외치는 거 있잖아. 청춘은 바로 지금!
청바지!
청바지! 짜잔!
우와! 센스쟁이, 센스쟁이!
<laughs>
크릭크릭.
우리가 이게 없으면 안 되지. <laughs> 이제 가볼까?
그래? 아이고.
<laughs> 아, 어, 야, 괜찮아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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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! 언니! 어, 언니 발목!
아, 진짜 조심 좀 하지, 진짜. 괜찮아?
근데 이런 경우는 한 번쯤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데요. 발목을 접질르는 경우 많죠.
네, 많죠. 일반 조깅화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미끄러움을 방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저렇게 뭐 미끄러지거나 이렇게 발목을 접지르는 그런 사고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 특히나 영상 속에서 막걸리를 한 잔 걸치고 이런 모습은 절대 안 되는 거죠?
아, 그럼요. 운동하는 중간에 음주는 꼭 어, 삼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명심하셔야겠습니다. 음주는 금물이고요. 하산하고 나서 편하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발목 부상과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 볼 텐데요. 발목을 접지르고 나서 이 통증이 계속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문제인 거죠?
어, 그럼요. 이제 발목을 우리가 접질렀을 때 이제 간단하게 뭐 인대만 일부 손상될 수도 있겠지만 실제 발목 골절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발목이 심하게 붓는다든지 아니면은 약간 뭐 뼈가 부딪히는 소리 같은 어, 그런 것들이 들린다든지 어, 이런 경우에는 인근 병원을 방문해서 어, 어떤 손상의 어떤 정도나 손상의 범위 이런 거를 좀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. 혹시 그 증상을 판단하는 자가진단법이 있을까요?
발목 내측과 외측에 이제 복사뼈가 있는데요. 그 복사뼈 부분을 눌렀을 때 통증이 있다. 이러면은, 어, 발목 골절이 있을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특히 이제 바깥쪽에 있는 복사뼈 아래쪽을 눌렀을 때, 어, 통증이 있다. 그 부분이 이제 인대가 부착하는 부위이기 때문에, 어, 만약에 그 부분이 통증이 있다면 오히려 인대 손상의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.
그때는 이제 병원을 방문해야 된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그 이후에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?
결국에는 손상이 발생했기 때문에 인대 손상의 경우를 먼저 말씀드린다면은, 어, 부목 고정을 하고 또 다리를 잘 올려놓고 한 이, 삼 주 정도 좀 보호를 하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재활 치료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이제 골절이 발생한 경우라면은 골절의 양상이라든지 얼마나 그 골편이 많이 어긋났는지 이런 거를 보고 아, 수술을 할지 아니면은 수술을 안 하고 그냥, 어, 보존적 치료 방법으로 치료를 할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.
또 한 가지 저는 헷갈렸던 부분이 손목에만 터널 증후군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발목에도 나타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이제 발목에는 우리 내측 복사뼈 뒤쪽을 우리가 그, 그 발목 터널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. 그 공간 안으로, 어, 세 개의 힘줄과 그리고 뭐 동맥과 신경이 이제 지나가게 되는데, 그 안에 공간이 좁아지게 되면은 발바닥으로 가는 그 신경이 눌리게 돼가지고 발바닥이 저리거나 아니면은 신경이 눌리는 그 터널 부위에서 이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
그럼 이 발목 터널 증후군이 일어나는 원인 있을까요?
일반적으로는요, 그 손목 터널 증후군에 비해서 발목 터널 증후군은 빈도가 굉장히 낮습니다. 그런데 어, 원체 그 발목 터널 자체가, 공간 자체가 태어날 때부터 좁은 분들이 있긴 하고요. 그리고 그것보다 보다 흔하게는 발목 터널 그 안쪽에 뭐 물혹이라든지 아니면 신경종이라든지 어떤 특정 연부 조직에 생기는 그런 양성 혹이 생겨가지고 터널이 좁아지는 경우가 보다 흔합니다.
그럼 그렇게 발목 터널 증후군이 나타났을 때 적절한 치료가 늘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
네, 터널 부위의 통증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발바닥의 저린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하고 약으로 잘 조절이 안 된다면은 우리가 다음 단계로 어, 수술적 치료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수술은 말 그대로 터널의 공간을 넓혀주는 겁니다. 어, 그리고 만약에 이제 터널 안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런 연부조직 혹이 함께 있는 경우라면은 그 혹도 함께, 어, 제거를 보통을 합니다.
산에서 접질러서 발목을 골절된 상태에서는 응급처치가 이루어져야 하잖아요.
그렇죠. 경미한 그런 인대 손상의 경우에는 그래도 좀 조심해서 이렇게 본인이, 어, 걸어서 내려올 수가 있겠는데요.
네.
실제 골절이 생긴 경우라면은 무리해서 이렇게 아픈 것을 참고 내려오다가 오히려 골절이 좀 더 어긋나지 않았던 골절이 어, 어, 많이 전이가 된다든지, 그런 경우에는 그 산악 구조 요원의, 구, 구조 요원들에게 좀 요청을 해서 그 들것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운반을 해서 내려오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.
네.
언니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?
아, 그래도 다 왔는데 그래도 올라가 보고 가자.
<laughs> 이 정도면? 아, 발목 끝까지 올라가자고 하더라고요.
아.
야, 너 설마 이거 신고 온 거야?
<laughs> 신발?
아, 이런, 이러니까 다 발이 다치지.
예쁘잖아. 이거 봐, 언니. 색깔 좀 봐.
야, 런닝화는 등산할 때 안 좋아.
옐로우. 아, 그래?
어, 당연하지.
등산화를 꼭 신어야 돼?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엠지세대가 등산인에 합류를 하면서 이 등산복의 범주, 그 등산복 차림도 굉장히 다양해졌는데요. 그 가운데 하나가 러닝화? 등산화가 꼭 아니더라도 이제는 구애를 좀 받지 않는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러닝화 같은 경우에는 그 신발의 그 바닥이 굉장히 좀, 물론 좀 약간은 푹신하지만 좀 재질이 좀 부드럽다 보니까 일반 평지를 걸을 때는 뭐 충격도 흡수가 되고 좋지만 산의 경우에는 그 돌도 많고 이래가지고 바닥이 굉장히 울퉁불퉁하거든요.
네.
이제 그런 경우에 러닝화를 신고 가게 되면은 발바닥에 좀 딱딱하게 이렇게 반복적인 충격이 가해지게 되고, 이제 그게 결국에는 발바닥에 어떤 피로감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일반 러닝화보다는 조금 더 바닥이 재질이 좀 더 딱딱한 그런 등산화가 좀 오래 등산, 등산을 하기 위해서는 훨씬 더 어, 유용합니다.
네. 낙상사고 예방 그리고 피로를 좀 덜어주기 위해서 등산화를 신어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그렇다면 등산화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이 있다면요?
이제 등산화를 선택할 때는 우선 그 바닥의 재질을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바닥이 얼마나 딱딱한지, 어, 그걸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, 두 번째로 이제 등산화를 보면은 그, 바, 그 등산화 위쪽이 좀 발목 위까지 좀 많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어, 조금 더 그 수준이 높은 그런 산악인들이 이제 선택하는 게 좀 더 많이 올라오는 그런 신발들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, 본인이 이제 가려고 하는 그런 산의 수준에 따라서, 물론 가볍게 그냥 동네 그 둘레길 정도를 걷는 수준이라면은 발목을 조금만 올라가는 신발을 신어도 괜찮지만, 어, 좀 장기간 뭐 며칠에 걸쳐서 이렇게 등산을 하, 하려고 계획한 경우라면은 발목을 좀 오랜 기간 잡아줘야지 발목의 피로감이 훨씬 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.
네.
또한 뭐 우리가 산을 내려올 때 발목이 꺾이거나 이런 그런 그 손상을 또 예방하는 그런 의미에서도 발목이 좀 올라가는 신발이 좀 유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등산화의 경우에는 무게가 좀 가벼운 게 있고 또 좀 무거운 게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이제 좀 무거운 거는 이제 좀 전문적으로 이렇게 좀 더 어려운 산을 이렇게 등산하시는 분들한테 적절한 그런 신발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<laughs> 수준에 맞지 않는 그런 좀 그 그런 등산을 선택하는 거는 오히려 체력 소모를 더 크게 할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요하고요.
네.
어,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등산을 하게 되면은 하루 종일 이렇게 서 있는 거랑 다를 바가 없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발이 많이 붓게 됩니다. 발이 많이 붓게 되고, 또 우리가 등산하는, 등산, 등산을 할 때 신는 양말도 굉장히 일상에서 신는 양말보다는 훨씬 두껍기 때문에 등산화의 어떤 신발 사이즈를 한 십 밀리미터 정도는 좀 더 큰 거를 보통은 선택하는 걸로 알려져 있으니까, 보통 본인의 신발 그 치수와 똑같은 거를 선택하게 되면은 어, 등산을 하실 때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. 네. 근데 저는 등산 출발할 때 큰 사이즈를 신고 가게 되면 뭔가 헐렁한 느낌 때문에 싫더라고요.
네, 그렇게 되면 오히려 너무 좁은 공간에서 신, 발이 끼게 되면은 오히려 그게 더 나중에는 뭐 좀 무리가, 발에 무리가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. 네, 이후 상황을 좀 대비하는 거군요.
그렇죠.
네. 마지막으로 교수님, 이 발목을 지키기 위한 방법 추가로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우선은 산을 내려올 때, 산을 내려올 때는 우리가 체력도 많이 소진이 되고, 또 이제 내려올 때는 그 중력이 이제 계속 같이 가해지기 때문에 발목이랑 무릎에 많은 힘이 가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내려가면서 이제 또 돌이나 이런 걸 또 잘못 밟게 되면은 발목을 접지를 수 있기 때문에 내려갈 때 너무 뛰어서 어, 이렇게 내려가지 않도록 좀 조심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, 항상 그 본인의 어떤 수준과 본인의 체력에 맞는 그런 산을 선택하는 것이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유념하겠습니다. 생활체육팀닥터 두 번째 시간에서는 발목 부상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등산은 물론이고 일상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발목 부상, 자칫하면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.
어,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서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손상 부위가 심하게 붓거나 통증이 오래 지속된다면 인근 병원을 방문하셔서 어, 손상 정도를 적절하게 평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음주는 꼭 금물입니다.
네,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즐거운 산행을 응원합니다. 안녕!
안녕.